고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 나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새해에 이제 첫 주, 첫 업무를 이제 시작들을 이제 하셨을 것입니다. 어, 인사를 드렸지만 새해에도 주 안에서 늘 가정 화목하시고 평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제 마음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사업터 그리고 일자리 터전에도 도움의 손길을 더해 주셔서 기왕이면 헐벗고 어려움을 주시기보다 기왕이면 그래도 살아나갈 수 있는데 힘을 부족함 없이 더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마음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는 그런 것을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서 살기 위한 축복, 결국 물질이죠. <clears throat> 그런 것을 허락을 해주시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허락을 끝끝내 안 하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허락을 거의 안 하시는 편입니다. 저는 이제 꼭 이제 쉽게 얘기해서 딱 떨어져서 급하게 되는 순간쯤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제 해결하고 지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보통 이제 저는 그렇습니다. 아마 성도님들 중에도 이제 그런 이제 삶을 그렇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는 제 마음 같아서는 그런 거죠. 그냥 우리 성도님들이 기왕에 세상 살아가시면서 부족함이 없으셨으면 좋겠다. 이건 그냥 제 인간적인 바람이에요. 제 바람은 여러분들이 삶을 어렵지 않게 사셨으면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연초에 이제 성도님들께 메시지를 드린 것은 우리가 기본으로 돌아가자. 그러면서 이제 <clears throat> 부가적으로 이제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가족 안에서 화평함을 이루고 화목함을 이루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죽어야 된다. 근데 그 누군가가 바로 성도님입니다. 그리고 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정에서 자기를 죽, 죽이지 않으면 가정의 화목은 이어질 수가 없습니다. 깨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참 연초부터 참 지금 영상을 만드는 지금 이 순간까지도 참 마음이 속상하고 좀 무겁습니다. 별것도 아닌 일인데 좀 저에게는 이런저런 일이 있었습니다. 결국 이제 자기 부인과 이제 관련이 된 부분인데요. 오늘 이제 이 부분을 나누는 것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죽음에 넘기는 것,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에게서 <clears throat> 나타날 수밖에 없는 특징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교회를 다녀도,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지금이 마지막 때임을 알아도 대부분의 사람은 자기를 부인 못해요. 절대 부인 못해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의 믿음을 따라 살아요. 내 마음에 옳은 믿음을 따라 살아요. 절대 자기를 부인 못해요. 내 생각에 맞으면 아멘 할렐루야 하고요. 내 생각에 안 맞으면, 내가 마음이 상하고 내 마음에 안 맞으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얼굴을 돌려버리는 게 보통의 사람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처럼 자기를 부인하지 못해요. 그런데 이 자기 부인이야말로 <clears throat> 진정한 성도, 진정한 그리스도인에게서만 볼 수 있는 특징인데, 이 자기 부인은 어, 성도님들이 잘못하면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하나님에 관련된 일에만, 신앙적인 일에만 나를 부인하면은 되는 거다, 뭐 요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자기 부인은 일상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자세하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일상을 우리가 그 신앙적인 것과 상관없는 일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삶 가운데 있는 그 지극히 개인적인 일들, 그리고 작은 일들에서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면 결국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도 자기를 부인하지를 못해요. 이게 기본적인 삶 가운데서 이 자기 부인이 삶 가운데 익숙해져 있는 사람이 결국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쫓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clears throat> 삶 가운데 우리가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자신을 부인하고 죽음에 넘기우는 것이 중요한데, 제가 그 조금 전에 연초부터 제가 좀 속이 상하고 좀 마음이 무거운 지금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결국은 저희 가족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크게는 이제 두 가지인데, 하나는 그 보일러 때문에 그래요. <clears throat> 뭐냐, 요새 겨울철이다 보니까 다들 가정에서 보일러들을 돌리시죠. 그래서 저희 집도 돌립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는 일흔이 넘으신 고모가 계시고, 그리고 아직까지 그렇게 많은 연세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예순셋, 넷 되시는 <clears throat> 삼촌이 계십니다. 저는 이제 마흔둘인데 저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분 이제 보일러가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전셋집에 <clears throat> 보일러가 좀 오래된 보일러예요. 십 년이 넘은 보일러예요.
그래서 효율이 별로 좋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 얼마 전에는 <clears throat> 공기 빼기도, 뭐 아시는 분은 아시죠? 그 조금이라도 좀 난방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공기 빼기도 했는데, 그리고 이제 잘 이제 안 쓰는 그 마루 거실에는 보일러 안 가도록 막아버리고 그렇게 이제 쓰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일러가 이제 노후되고, 그리고 건물 자체가 좀 오래된 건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아무래도 모든 것들이 기능이 좀 많이 떨어졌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 보일러 효율이 별로 좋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그렇다고 계속 돌리면은 난방비 때문에 제가 지금 집에다가 뭐 하다못해 난방비 쓰시라고 돈을 좀 가져다 드리지도 못하는 상황이고, 그래서 제가 이게 굉장히 좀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바깥의 온도가 뭐 따뜻하건 말거나 그냥 집에서 저희 어른들이 춥다고 하면은 그냥 저는 보일러 풀로 돌려버리고 싶어요. 근데 그러질 못하죠. 그리고 우리들 대부, 저희 집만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 다 그러시리라 생각합니다. 난방비 무시 못하죠. 그래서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두 시간마다 보일러를 십오 분씩, 요 근래는 십오 분씩 돌리고, 그리고 좀 추운 날에는 한 시간마다 십 분씩 돌아가도록 그렇게 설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근데 한 시간마다 십 분씩을 잘 안 돌리려고 해요. 그 보일러 비용 때문에. 근데 이제 어, 자꾸 이제 고모가 자꾸 보일러를 줄이지 말아라, 더 돌려라. 물론 고모는 이제 저에게 보일러비를 내라, 난방비를 내라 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들이 낼 테니까 두, 그 줄이지 말아라. 네, 그러시는데 저는 좀 입장이 그래요. 제 마음 같아서는 말씀드린 대로 그냥 막 돌려버리고 싶어요. 춥다고 하시면. 근데 이제 제가 집에 보탬이 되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가능한 한 좀 비용을 줄이려고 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한 번씩 제가 집에서 왜 집에서 마스크 벗고 영상 만들 때 있잖아요. 그때는 제가 예의상 여러분들 앞에서 깔깔이를 안 입고 있는데 보통은 제가 집에서 옷을 세 겹, 네 겹 정도를 입고 있습니다. 그 저는 보-, 잘 때도 깔깔이를 입고 자요. 깔깔이 뭔지 아시죠? <laughs> 모르면은 검색해 보세요. <laughs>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아, 자꾸 어제는 이제 교회를 다녀오는데 고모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보일러 삼촌이 줄이지 말라고 했다. 한 시간에 십 분씩 돌리라고 했다. 그래서 저는 그런가 보다 하고 그걸 바꿨어요. 그런데 또 삼촌 얘기는 그게 아닌 거예요. 삼촌은 날 이제 더우니까 그냥 보일러 그냥 두 시간마다 십오 분으로 다시 바, 바꿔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모는 왜 자꾸 저한테 그러냐. 요 근래 삼촌이 그 백신 삼 차 맞으시고 좀 몸이 좀 안 좋으셨거든요. 그리고 맨바닥에 누워있으면 추우니까 자꾸 보일러로 돌리라 그러는데, 근데 정작 삼촌은 그렇게 춥지가 않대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고모는 자꾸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뭐냐, 삼촌의 의견을 물어서 저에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고모 자기 딴의 생각에 자꾸 저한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그런갑다 해서 다시 한 시간에 십 분으로 바꿨는데 삼촌이 왜 보일러를 이렇게 하느냐, 두 시간마다 십오 분으로 해라. 그러니까 저는 가운데서 벙 찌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것 때문에 짜증이 나요. 그리고 어제 주일에는 제가 좀 피곤하단 말입니다. 새벽부터 일어나서 움직이기 때문에. 근데 자꾸 자꾸 쓸데없이 자꾸 고모가 자꾸 불, 부르고 막 그래요. 왜 부르셨냐 보면은 쓸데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몇 번이면 모르는데 계속 반복해서 여러 번 부르다 보니까 그게 좀 짜증이 나는데, 저는 근데 뭐라고 해버리고 싶은 생각이 막 굴뚝 같더라고요. 근데 참았습니다. 무슨 생각이 드느냐, 고모가 외로워서 자꾸 저렇게 말을 붙이려고 하고 그러는갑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쓸데없는 소리를 하니까 저는 짜증이 막, 막 팍 올라와요. 그런데 뭐라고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냥 예 하고 그냥 저도 막 피곤하고 좀 불쾌해요. 저는 자꾸 같은 말을 두 번, 세 번씩 하게 하니까. 근데 일단은 그랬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 어른들이 좀 죄송스럽, 제가 어린 제가, 그 젊은 제가 그 어른들에게 이런 평가를 해서 죄송스럽지만 돈을 헤프게 쓰세요, 저희 고모는. 그리고 음식을 앞에 두고 자꾸 이 음식이 좋니 나쁘니 자꾸 음식을 바로 앞에다 두고 뭐라 뭐라 하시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저는 이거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라 생각합니다. 조금 맛이 떨어질 때도 있고 좀 맛이 좋을 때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굶지 않게 때마다 이렇게 음식 제공을 해주시는데 그걸 감사하게 그냥 받아 먹으면 되는데 그 앞에서 자꾸 불평을 합니다. 그럼 오늘 제가 지금 영상을 만들기 전에 제가 항상 영상을 만들러 나올 때마다 고모하고 삼촌한테 여쭤보거든요. 시장에서 뭐 사올 게 있느냐. 고모가 저에게 약을 좀 사오라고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그 저희 집 사람들이 다 민감하고 예민하다 보니까 자주 아파요. 그래서 게보린하고 훼스탈 그리고 타이레놀 감기약을 달고 사는데 이게 거의 저희 집의 상비약 같은 개념이거든요. 근데 이제 안 먹을 수는 없으니까 저는 이제 가까운 약국으로 안 가요. 그 여기저기 다녀보고 제일 값이 싼 약국을 찾아갑니다. 약은 어쩔 수 없는데 고모가 시장에서 반찬을 좀 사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항상 반찬을 사오면은 맛이 어떠니 저쩌니 하면서 결국은 깨작깨작 거리다 그 반찬 계속 냉장고에 넣다가 버린 것을 제가 몇 번을 경험했거든요. 전 그게 싫은 거예요. 안 그래도 지금 어려운 때인데 제가 이것 때문에 굉장히 속이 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모한테 아, 난 그거 싫다. 나는 그 반찬 안 사온다. 또 사와가지고 안 잡술 거 아니냐. 그냥 집에 있는 거 먹으면 되지. 왜 자꾸 구색을 갖춰서 먹으려고 하느냐. 우리 집이 그렇게 넉넉한 집도 아닌데. 그냥 그러고 나왔는데 아휴, 그냥 제 마음에 그런 거예요. 그냥 사갈 거. 그리고 사갈 거예요. 영상 찍고 약국 그 조금 멀지만 조금이라도 싼 약국 찾아가서 약 사고 시장에 들려서 반찬 사갈 겁니다. 그 결국은 뭐 어떤 거는 안 먹고 나 오래돼갖고 변해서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이게 그런데 저를 부인하는 거예요. 제 마음 같아서는 저는 그거를 죄, 그냥 죄에 준하는 나쁜 일이라 생각합니다. 음식을 함부로 대하고 지금 세상에는 없어서 못 먹고 굶어 죽어가는 기아에 허덕이는 사람들도 있는데 음식을 항상 식사 때마다 음식을 놔두고 아, 맛이 어떠니 저쩌니, 저는 이게 하나님 앞에서 죄스러워요. 그래서 저는 이게 굉장히 스트레스입니다. 어른들이 그러시는 게. 그런데 자식 같은 제가 어른들한테 훈계하듯이 뭐라 할 수도 없고 그냥 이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니까 제 아내는 스트레스예요. 그냥 오늘 나올 적에 반찬 사오라고 했을 때 제가 사기 싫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모도 어쩔 수 없이 그럼 말아라 이렇게 했는데 제가 이제 영상을 만들러 오면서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제가 지금 같은 상황이 아니면 조금이라도 생활에 이제 그래도 부족하지만 않은 상황이면 내가 고모한테 이렇게 말을 했을까? 그리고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할까? 고모가 보일러 한 시간마다 십 분씩 하라고 할 때 내가 스트레스를 받을까? 영상을 만들러 오는데 막 비참해지더라고요, 제가. 그러면서 고모 속상하실까봐 말씀은 못 드리는데 뭐라 뭐라 왜 이런 식으로 하시냐, 그것 때문에 또 마음 아파하실까봐.
그래서 저는 이런 그 생활의 부분에서 저 자신을 부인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반찬 사갈 거예요. 버리더라도. 저, 저는 그게 굉장히 스트레스인데 가정의 화목을 위해서입니다. 자, 조금 길게 저희 집에, 저희 집, 저의 얘기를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자기를 부인한다는 건 이런 사소한 것에서부터 하는 거예요. 거창한 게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뭔가 신앙적인 뭐 교회 관련된 일만 자기를 부인하는 게 아니에요. 일상의 삶 가운데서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옳고 그름으로 따지면 제가 옳습니다. 고모도 그건 인정해요. 저희 집 어른들도 인정해요. 제가 머리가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그 세상 사물을 보는 눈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이 제 판단이 옳아요. 그리고 음식에 대해서 함부로 여기면 안 된다는 거 고모도 동의를 합니다. 그런데 항상 보면은 낭비를 하고 그게 제가 돈을 헤프게 쓴다는 거예요. 안 써야 될 때는 안 써야 되는데 그걸 아시면서도 항상 그걸 반복을 해요. 그런 고모하고 삼촌을 볼 때마다 이게 대부분의 교회를 다니는 자신을 성도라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겠구나. 그거를 저는 실감을 합니다. 알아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건지 뭔지는 압니다. 그런데 자기를 부인 못하는 거예요. 결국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는 거예요. 이거는 일단 고모와 삼촌의 부분이고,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저의 의거든요. 아껴야 된다. 그리고 헤프게 쓰면 안 된다. 음식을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 이건 제 의거든요. 그런데 가정의 화목을 위해서 저는 저의 의를 스트레스를 받지만 저를 부인하는 겁니다. 이처럼 생활 속에 작은 것입니다. 자기 부인이라는 것은. 그리고 이런 것을 할 줄 알아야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나 자신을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질 수가 있습니다. 작은 것을 하지 못하면 큰 일은 결코 못합니다. 성도님들께서 오늘 이 부분을 자신의 삶 가운데서 묵상을 해보십시오. 아마 여러분들은 항상 자기 마음 내키는 대로 싫으면 하, 안 하고 좋으면 하, 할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평소의 생활의 습관이 결국 하나님 앞에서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순종하지 못하고 불순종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임을 뻔히 아는데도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닐 거야. 왜냐? 내가 그게 하기 싫거든요. 그래서 자꾸 하나님 앞에 변명을 하면서 당위성을 만들려고 하셨을 겁니다. 그동안.
그런 자신의 모습에 솔직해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삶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자신을 부인하고 죽음에 넘기는 것, 이걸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나를 부인하고 나를 죽음에 넘기는 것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성도님들께서 묵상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